허리 펴기를 하겠습니다. 허리 펴기는 이와 같은 도구를 사용을 해서 허리 펴기를 합니다. 허리 펴기는 세 군데로 나눠서 해보겠습니다. 먼저 바닥에 놓고 요추 오 번과 천추에 붙여서 하시고, 두 번째는 요추 삼 번, 세 번째는 요추 일 번으로 옮겨가면서 허리 펴기를 하겠습니다. 자, 요추 삼 번은 내 허리 쪽에 골반뼈가 있습니다. 골반뼈 만져지는 여기 장골능이라고 하는데, 장골능 기준으로 허리 쪽으로 돌리면은 요추 삼 번 정도 됩니다. 요추 일 번은 배꼽 기준으로 해서 평행선을 꺼서 뒤쪽으로 돌리면은 요추 일 번이 됩니다. 기준은 이렇게 잡아서 하겠습니다. 자, 허리 펴기 시작합니다. 엉덩이에 붙여 그대로 누워서 다리는 쭉 뻗어 골반 넓이만큼 벌리고 손은 반만세입니다. 허리 펴기는 처져져 있는 엉덩 근육을 당겨 올려 제자리를 잡아주고, 또 허리가 굽어져 있는 일자 허리를 이 도구로 사용을 해서 만곡을 만들어줍니다. 원래대로 만곡을 만들어주는 허리 펴기가 되겠습니다. 허리 펴기 하면서 주무시면 안 됩니다. 편안하다고 주무시면은 오히려 근육이 예, 굳어져 역효과가 일어납니다. 주무시면 안 됩니다. 이런 도구를 사용해서 불편하시면은 머리, 내 머리 위에 있는 이런 방석으로 접어서 허리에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단계를 낮춰서 허리 펴기를 하시되 익숙해지면은 이와 같은 도구를 사용해서 허리 펴기를 하시면 됩니다.
요추 삼 번으로 옮겨주겠습니다. 한쪽 양발을 무릎을 접어서 엉덩이를 들어서 살포시 올려줘 주시고 장골능에 위치가 잡혀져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면서 자궁봉을 옮겨줍니다. 다시 반만세 해주세요. 자, 주무시면 안 됩니다. 주무시면은 근육이 경직이 돼서 역효과가 일어납니다. 주무시지 마세요. 요추 일 번으로 옮겨주시고 반만세입니다. 배꼽 기준으로 해서 예, 평행선을 꺼서 확인을 해보세요. 도구가 그 자리에 와가 있는지 예, 확인해 줍니다. 일 분 남았습니다.
이런 도구를 사용을 하면은 일자된 허리가 만곡을 만들어 줍니다. 주무시지 마세요. 주무시면 안 됩니다. 한쪽 무릎 세워서 몸을 옆으로 돌려 작은 봉을 빼준 후 잠시 누워 있겠습니다. 몸을 옆으로 돌려 엎드려 줍니다. 엎드린 후에 양팔 머리 위로 쭉 뻗어 손바닥 바닥을 짚고 가슴으로 당겨내려 상체에 들어줍니다. 양팔꿈치 쫙 펴주세요. 내 허리가 만곡이 이루어지도록 자세를 잡아줍니다. 허리를 들어서 무릎으로 허리 받친 후에 상체 앞으로 내려가는데 엉덩이가 뒤로 너무 빼지 마세요. 이렇게 무릎으로 엉덩이를 받친 후에 상체 앞으로 내려갑니다. 가슴이 바닥에 대이도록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상체 들고 허리 내립니다. 하체가 바닥에 완전히 밀착되도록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허리 들어서 상체 앞으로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상체 들고 허리 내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허리 들어서 양무릎 앞으로 당겨 내 몸이 디귿자가 되도록 해주시고 허리 정렬해 주세요. 뒤꿈치 보고 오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예, 앞으로 앉아줍니다. 다리 쭉 뻗어서 주먹 말아 안쪽 허벅지 밑으로 종아리 바깥쪽 왕복으로 하체 풀기 위한 준비 운동입니다. 자, 작은 봉 들고 일어나실게요. 자, 두 발 모아 엉덩이에 붙여 허리 숙여 오금에다가 깊숙이 였습니다. 발목은 쫙 펴서 발등이 지면에 밀착되도록 해주시고 뒤로 깍지 끼고 꼬리뼈로 쭉 내립니다. 팔꿈치 쫙 펴주세요. 고개 들고 어금니 깍 깨물어 주시면은 흉쇄 유도근이 쭉 펴집니다. 깍지 푸시고 작은 봉 종아리로 내릴게요. 다시 뒤로 깍지 끼고 꼬리뼈로 쭉 내립니다. 도리도리 합니다. 턱을 당겨 고개 뒤로 살짝 넘기는데 오른쪽으로 시작합니다. 반동을 주면서 도리도리를 하게 되면은 뇌파가 진동을 일으켜서 뇌 속에 있는 노폐물을 배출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동을 주면서 오른쪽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왼쪽으로 시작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까치 풀고 자궁봉으로 발 뒷목으로 내깁니다. 옆머리 잡기 할게요. 오른손 높게 들고 옆머리 잡고 오른쪽으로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쪽으로 고개 돌려 오른쪽 가슴 쪽으로 당겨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왼손 높게 들고 옆머리 잡고 왼쪽으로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쪽으로 고개 돌려 왼쪽 가슴 쪽으로 당겨 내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궁봉 바닥에 내려놓고 그 위에 발목 올려놔 주세요. 몸, 몸, 말뼈 위에 올려놔 줍니다. 뒷목 넘기기 할게요. 오른손 높게 들고 뒷목 넘기고 팔꿈치 잡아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꿈치 놓고 원위치. 왼손 높게 들고 뒷목 넘기고 팔꿈치 잡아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꿈치 놓고 원위치. 깍지를 껴서 엄지 두 개 세워 턱을 밀어 고개 뒤로 제껴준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깍지 돌려서 한 번 더 밀어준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궁봉 빼주시고 앞으로 다리 쭉 뻗어서 주먹 말아 안쪽 허벅지 밑으로 종아리 바깥쪽 왕복으로 하체 풀기 전후로 이렇게 풀어주세요. 예, 예, 이렇게 풀어줍니다. 예, 책상 다리 해주시고 앉아서 온몸 돌리기 오른쪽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